안녕하세요. 송아지 집사입니다. 오늘은 642계열 2탄으로 938의 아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1062, 1062 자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938을 보자면 육량에 치우친 모습입니다. 이후의 개량은 근내 지방의 보완이 필요해 보이고요. 때문에 외조부가 586인 1062의 족보 조합이 생겨난 것이겠고요. 육량보다는 육질에서 많이 보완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내 지방이 좋은 소들은 뭔가 둥글둥글한 느낌이네요. 이제부터 1062의 좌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314를 살펴보겠습니다. 외조부는 757이고요. 안정적인 느낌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씨수소입니다. 1062 아들 중에서 가장 먼저 씨수소로 나온 1314의 EPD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옆모습이지만 목 뒷 덜미가 두툼해 보이고 후구보다는 앞쪽이 더 발달된 모습입니다. 한우 능력평가대회 이후로 인기가 한층 올라갈 듯합니다. 다만 현재 구하기 힘들기에 차선으로 형제들을 찾을 것 같고요. 영상 보시면 대안으로 구할 정액이 보일 겁니다. 다음은 1449입니다. 외조부는 872이고요. 이후에 나오는 씨수소들은 외조부에 872가 많더라고요. 그런 이유 때문일지는 모르지만 체형이나 육량은 좋아졌지만 근내지방은 아쉬운 게 많았습니다. 다음은 1467입니다. 외조부는 역시나 872이고요. 도체중 대비 등심도 상당히 우수해 보입니다. 근내 지방도 살짝 아쉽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 신청해 볼만한 정액으로 분류합니다. 아마도 경쟁률이 그리 높지 않을 테니까요. 찾아보니 이번 달 원고 쓰는 시점 기준 1그룹이며 배정량 5,000개에 255 신청으로 미달이네요. 다음으로 1499를 살펴보겠습니다. 외조부는 또 872이고요. 근내 지방을 제외한 수치는 괜찮은 편입니다. 그동안 본 적이 없어서 보증 씨수소에 올라왔는지부터 찾아봐야겠네요. 다음으로 1526입니다. 외조부는 872이고요. EPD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정액은 다 같은 1062를 사용했을 거고요. 앞에서 외조부가 872인 경우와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모계 쪽에서 전해지는 근내지방 유전력의 차이일 테죠. 이번 달 1그룹이고요. 현재 배정량 2,000개에 1만 개 정도 신청된 상태입니다. 지난달에는 12,755개 신청이고요. 아마도 앞으로도 신청이 더 몰릴 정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오픈 안하고 모으려다가 배정량 안 늘려질 정액 같아서 그냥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1635를 살펴보겠습니다.
도체중과 등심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등지방도 저는 많이 안 보는 편입니다. 아직까지 출하 성적 보면 사료를 덜 먹이거나 잘못 먹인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근내지방과 등심 위주로 보는 편입니다. 이렇게 1062 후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요약한 화면은 이렇습니다. 이제 1314 못 모으신 분이라면 1526으로 공략을 해야겠죠? 5초 동안 캡처 후에 사용하세요. 제가 영상 올리면 정액 모으는데 방해된다고 싫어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당첨은 운빨이기에 운이라 생각하자고요. 감기 조심하세요.